안녕하세요. 케이팝브로 최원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팝브로의 한상일입니다. 자, 오늘 음, 음, 파이팅.
네, 오늘도 파이팅! 네. 저희가 원래 킥보드를 타고 뮤직비디오 같은 걸 찍으면서 저희가 이제 재밌는 커버를 하려고 그러고 있었는데 기사가 나왔어요.
음. <laughs> 음, 그렇지. 어, 그래요?
비티에스의 슈가가 음주, 음주 킥보드로 인해서 어, 경찰에 이제 입건이 됐다고.
아, 무슨 기사? 어. 아이고, 그거 좀, 음,
어, 그래서 이제 킥보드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아보게 됐어요. 깜짝 놀라서 이 킥보드 사고가 지난해까지 오 년 동안 그 예전에 비해서 열 배 이상 사고가 났대요.
음, 음, 많이 났구나.
예, 그리고 또 교통사고 사망자 여섯 배로 사고가 났다 그래가지고 사고 때문에 뭐 법도 개정됐다 그래서 오늘은 킥보드에 대해서 더 알아보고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왔습니다.
진짜로?
저희 개인적으로는 저희 학원 일 층에 그렇게 불법 킥보드들이 많이 주차가 돼 있어서 엄청 무겁거든요.
나도 차 파킹하다가 밖에 걸려가지고 들어가지고 하는데 좀 짜증은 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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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은 나는데 중요한 거는 또 그걸 어디로 옮기냐는 거예요.
어,
우리 집으로 들어갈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다른 집으로 옮기자니 미안하고 전화를 걸어봤어요.
음, 음.
아무도 안 받아. 어.
어디다 전화했어?
거기 전화번호가 써 있어요.
킥보드?
예.
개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쌩 깔 거야. 어, 전화 안 받을 거야.
어, 그리고 큐알이라는 게 있어서 큐알을 찍어봐도 뭐 신고를 누르면 뭐라고 나오냐면 귀하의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어. 음.
그거 오지도 않아, 며칠 동안.
나는 개인적으로 킥보드를 한 번도 안 태워봤는데 사실은 저 미국 갔을 때도 그걸 타고 가다 막 차에 부딪히고 이런 애들 되게 많이 봤거든?
음.
<laughs> 미국에서도 엄청 타고 다녀 애들. 미국에서도 난리야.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이천이십일 년에 그 법령이 바뀌었대. 좀 확실하게 바뀌었는데 차도에서만 타야 되고 해야 되나 봐.
오. 차도에 이제 오토바이도 다니고 킥보드도 다니고 자동차도 다니고.
어, 어, 어.
와,
그럼, 그럼 여기 이제 안전모드 써야 되고, 뭐가 한 명이 타야 되고.
그래요?
예. 근데 이제 내가 보면 거의 보면 내가 봤을 때 미성년자야. 그리고 그게 원동기 면허가 있어야 될 거야 아마.
음.
근데 그게 다들 부모님 아이들이 뭘 하나 봐. 그거 입력으로 다 그런 것 같아.
어, 큰일 날라고.
그래서 되게 위험하단 말이야.
어.
막 두 명씩 타고 다니고 어떤 애들 뭐 연인끼리 막 언덕에서 막 잡고 막 쏘고 막 그래.
그럼요. 예.
나 많이 봤어.
맞아요. 어.
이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음.
음악 작업하는데 킥보드 타고 많이 다녀. 왜냐 골목골목 우리 뭐 논현동이나 이런 데 보면 작업실 많잖아, 강남에.
아.
그러면 얘가 차를 파킹하기 그러니까 킥보드 타고 막 다녀, 일로 막 걔네들도.
아. 음. 오.
근데 내가 보면은 하이바 이런 거 다 안 쓰고 안전 안 하고 막 다닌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교통수단인데 이게 좀 위험하다고 나는.
음. 음. 그렇죠. 사 차선 도로 같은 데서 킥보드 막 타고 가다가 차에서 막 야, 이 양반아!
음, 음, 음.
차도에서 킥보드를 타면 어떡해! 막 그런 분들이 많은데 법령에는 차도에만 타라고 돼 있어가지고.
그, 그, 근데 그러니까 나도 저번 주에 차를 가는데 이게 one-way야, one-way.
<laughs> 네. 네. 네.
일방통행인데 one-way가 일방통행이란 얘기예요. 어, 여러분들 잘 모르는구나.
오. 원웨이는 전 길이 하나란 얘기인 줄 알았어요.
아, one-way 일방통행.
<laughs> 예.
어, 오케이.
오.
<laughs> 이제 이런 거 어, 배워봅시다.
<laughs> 무식합니다. 예. 오.
그 앞에서 이십 킬로미터에 막 가는 거야.
난 막 사십 킬로미터에 가야, 가야 되는데 그렇다고 빵빵거릴 수도 없고 멘붕이야.
급한데. 어,
이게 얘가 여기서 타는 건지 차도에서 타는 건지 아주 그냥 차 뒤에서 밀리고 난리가 났어. 빠바바바방 거리고. 근데 어떻게 해?
그러겠죠.
그냥 가만히 갔지.
어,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잘 좀 그 나라에서 좀 조율을 해서 좀 문제가 안 생기게.
그렇죠.
그리고 아까도 그 킥보드 옆에 막 차 댈 때나 뭐 이럴 때 주차장 이런 것도 좀 어떻게 정리를 좀 해서 어디 주차장 몇 미터 안에는 이렇게 아무데나 대지 말아라.
음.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무데나 뭐 보면 새벽에 막 버려져 있던데?
음. 맞아요. 와, 근데 두 대만 돼 있어도 진짜 이게 주차장에다 대놓으면 멘붕 옵니다.
음.
그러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되게 잘못된 것 같아요.
어. 예.
음.
그래서 그런 데다가 이제 경찰이 실제로 이게 불법 주차로 이제 요원들이 올 때도 있는데 와서 이러는 거예요.
음.
아니, 이거 사설 주차장에 돼 있는 거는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영역이 아니다.
음. 음. 음.
알아서 해결하시라.
음.
이러고 가시거든요. 공유 킥보드 회사들도 어느 정도의 주차장을 만들어 놓고 해야지.
음. 그렇지.
어, 아무것도 없이 밑도 끝도 없이 지금 지하철역 앞에 보면 어마어마하게 막 돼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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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아니 차 댈 데도 없어 죽겠는데 그 킥보드까지 막 갖다 대고 어떤 데 또 자전거도 대놓고 막 이러는데 이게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마어마하게 스트레스 받고, 저는 킥보드에 굉장히 아픈 추억이 있어가지고 그 연습생들이 킥보드를 타고 다녀가지고 굉장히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음. 음. 어, 뭔데? 어.
그래서 나도 한번 타보자.
어. <laughs>
탔는데 중심을 못 잡으니까 그냥 날아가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한의원에 한 한 달을 다녔는데도 안 나아가지고 안 죽은 게 다행이에요.
야, 근데 그게 얼마나 위험한데.
얼마나 위험하다. 정말 위험. 네.
체중이 실려서 넘어가면 엄청 다쳐요.
어, 그래서 공포로 남아있어서 킥보드 그리고 오토바이 두 개는, 옛날에 오토바이는 시동이 그냥 걸린 채로 막 날아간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어, 정말 그 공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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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그래서 킥보드, 그 다음에 바이크, 오토바이 이런 류는 안 타요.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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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전거도 안 타. 나는 내 자신을 알기 때문에 아예 문제의 소지를 하질 않아요. 너무나 많은 대중교통이 있지만은 어, 특히 연예인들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그 킥보드 조심해서 타시고 법령에 맞게끔 준수하셔서 킥보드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
와우와우와 케이팝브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